문제는 음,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세요. 아, 여기는 이거 봐봐. 지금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다고 했네. 근데 여기서 주는 요거 삼십 도. 그러면 A가 몇 도인지를 알려주는 거야. A가 몇 도야?
A요?
육십 도가 되어야 되겠지?
아,
그러면 얘가 길이가 같다니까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또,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도 육십 도여서 이 삼각형이 어, 정삼각형이 되니까 여기가 십이면 여기도 십, 그럼 여기도 십.
육십 정삼각형.
근데 여기도 삼십 도 되는 그런 상황이야. 왜 그러냐? 음, 요 D점이 외심이 되는 거예요. 외심. 직각삼각형에서는 외심이, 어, 외심이 여기 중점. 중점이 외심이 되잖아. 근데 이게 왜 외심인 걸 아냐 하면, 어, 직각삼각형에서는 이 점에서 각 꼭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고 했는데 이거 두 개가 같다라는 거 나온 거 보면 얘가 외심원의 반지름이거든?
네.
근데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도 외심원의 반지름이 되어야 돼. 그렇다는 거는 얘도 외심원의 반지름이어서 십이 될 수밖에 없다.
네.
이런 이야기지.
저 이십이죠.
음. 그래서 에이비가 이십 센티미터가 됩니다. 이거야. 여기서는 요거 육십인 거를 어떻게 알았어? 얘가 삼십이니까 여기 직각이려면 여기 육십일 수밖에 없어서. 그래서 이렇게 흘러갔다고.